안녕하세요, 뉴발입니다. 요즘 뉴발란스 그레이 데이라고 해서 올 상반기 뉴발란스 최대 효자 신발인 992와 327이 재발매가 됩니다. 보니까 raffle이어서 992와 327 일정 잘 확인하시고요. 응모 꼭 하셔가지고 당첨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정말 좋은 신발들입니다. 네, 신발이 이쁘고 인기가 올라가는 건 좋은데, 다 좋은데 구매하는 게 너무 어렵습니다. Resell가도 지금 992가 40만원이 넘었더라고요. 진짜 미쳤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뉴발란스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정말 최고의 신발 중 하나지만 아직 조명을 받지 못해 잘 모르시는 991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뉴발란스 메이드라인 공장은 크게 미국과 영국이 있습니다. 영국 공장은 컴브리아 지역 안에 플림비라는 마을 안에 있는데요. 이 공장에서 40년이 넘는 경력자와 함께
My name's Roy Bell.
Hi, my name's Andy Mandel.
I'm Billy Edgar. This is my 576 and I make excellent happen.
4천여 명의 직원들이 매주 28,000켤레의 신발을 정말 퀄리티가 좋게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뉴발란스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USA 라인보다 UK 라인이 마감이나 퀄리티가 훌륭하다는 것은 이미 다 알고 있는 사실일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국에서 만들어진, 그리고 아이폰이 세상에 처음 알려질 때 잡스 형님이 신고 나오신, 그리고 뉴발란스의 수석 디자이너 마크 고드프레이가 가장 좋아하는 UK 라인 대표 모델인 뉴발란스 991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상품은 2000년도에 처음 나와서 지금까지 꾸준하게 사랑을 받고 있는 모델입니다. 두 가지 색상과 사이즈 팁까지 드릴 예정이니까 끝까지 봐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박스 먼저 보시게 되면요, USA 라인과 다르게 감성 짙은 택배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박스 윗면에는 UK 라인 공장 오픈한 since 1982 라고 되어 있고요. 옆면에는 이렇게 영국 국기와 이렇게 사이즈 탭이 달려 있습니다. 저는 이 상품을 275와 280 둘 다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박스를 열어서 보시게 되면요, 박스 윗면에 영국 지역 이 부분이 지금 플림비 지역인가 봐요. 이 지역에서 만들어졌다. 그리고 우수한 재료들과 함께 매우 정성껏 만들어졌다 라는 내용으로 적혀져 있습니다. 좀 더 안쪽을 보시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Made in 플림비라고 아주 자랑스럽게 공장 모습까지 프린팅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제 진짜 자부심이 있는 곳들은 이런 식으로 Made in 도시 이렇게 쓰더라고요. 가죽의 성지 피렌체 같은 곳도 Made in 피렌체 이렇게 쓰는 것처럼요. 이제 바로 박스 열어서 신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상품이 바로 뉴발란스 991입니다.
네, 우선 첫인상을 보시게 되면요. 이게 무슨 막 993인지 992인지 진짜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2001년도에 처음 991이 나오고 5년 뒤에 992가 나오고 그 뒤 2년 뒤에 993이 나왔으니까 연도가 비슷해서일까요? 전부 다 비슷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네, 일단 천천히 보시게 되면요. toe 부분 같은 경우는 992와 993과 같은 SL1 last가 사용되어서 상당히 익숙한 그런 모습입니다. 조금 더 빠른 이해를 위해서 992와 993을 한번 같이 비교해 보겠습니다. 991, 992, 993입니다. 보시는 것과 똑같이 SL1 last가 사용되어서 셋 다 비슷비슷하게 생긴 모습입니다. toe 부분에 있는 이 가죽 같은 경우는 뭐 992나 993 같은 경우에 약간 스웨이드 재질의 그런 가죽으로 되어 있는 반면에 991 같은 경우는 약간 쭈구리 가죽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조금 더 성의 있는 가죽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toe 부분의 스카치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널대대한 게 약간 992와 비슷한 느낌을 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tongue 부분을 보시게 되면요. tongue 부분 같은 경우는 여기 아까 toe 부분에 쓰였던 가죽과 비슷한 쭈구리 가죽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뉴발란스 991이라고 이렇게 자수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탭을 보시게 되면은 Made in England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N자와 여기 뒤에 heel tab 같은 경우는 이게 스카치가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992와 993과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납니다. 그리고 여기 백 카운터 같은 경우도 여기 스카치가 들어가 있고 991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요즘에 나온 거 말고 예전 것을 보게 되면은 USA라고 적혀져 있는 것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도 영국에서 만들어진 사실 아시나요? 처음 991이 런칭됐을 때 미국 made도 많았지만은 이제는 991은 거의 영국에서 전담으로 만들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insole을 보시게 되면요. SN1 last가 되어 있고 Abzorb가 포함되어 있고 안정적이다 라는 printing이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요게 지금 991, 992, 993 insole인데요. 여타 다른 992, 993보다 조금 더 성의 있는 그런 모습의 insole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992나 993에 비해서 확실히 좀 더 성의 있는 arch support가 인상적입니다. 네, 그 다음으로 midsole을 보시게 되면요. 우선 heel cup을 좀 더 안정적으로 잡아줄 motion control device MCD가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잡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Abzorb sole을 자랑이라도 하듯이 이렇게 앞과 여기 뒤에 말랑말랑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Abzorb 같은 경우는요, EVA 스폰지를 압축과 열을 통해서 만들어진 흡수 소재입니다. 이 Abzorb가 992에서는 Abzorb SBS로, 그리고 993에서는 Abzorb DTS로 계속 발전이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outsole을 보시게 되면요, 여기 내구성이 좋은 Endurance sole이 사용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 깨알같이 약간 Abzorb라고 자랑스럽게 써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신발의 자세한 디테일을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다음으로는 사이즈감 한번 보고 오시죠.
네, 우선 제 사이즈감을 말씀드리자면은 길이는 9 정도 되고 발볼은 2, 2인 발볼러입니다. 네, 지금 275를 신는 모습입니다. 보시기 어떠신가요? 그렇게 크게 답답해 보이진 않으신가요? 지금 제 생각에는 딱 느낌에 얇은 발목 양말을 신고 신으면은 무리 없이 신을 수는 있지만은 두꺼운 양말을 신고 신으면은 살짝 답답한 느낌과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아일렛이 살짝 벌어집니다. 예, 다음으로 280 사이즈 한번 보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는 게 280 사이즈를 신은 모습인데요. 보시는 것과 같이 이제야 좀 정사이즈를 신은 모습입니다. 지금 아까보다 아일렛이 조금 더 닫힌 모습이고 뭔가 실루엣이 이게 좀 더 이쁜 것 같습니다. 이게 신발이 같은 275인데도 992 275고요. 이게 991 275입니다. 맞대서 보시게 되면은 992가 조금 더 길이가 긴 모습입니다. 이거를 280과 비교해 보니까 이제서야 좀 길이가 같아지는 모습입니다. 발볼도 느낌상 992보다는 조금 더 좁은 느낌입니다. 그래서 저보다 발볼이 있으시거나 꽉끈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업에서 1.5업까지 하시는 분들도 봤습니다. 저처럼 발볼이 조금 있으신 분들은 기본적으로 반 사이즈 up 추천드립니다. 네, 다음으로는 착샷 보고 오시죠. 네, 이 상품은 991 NV 상품입니다. 색깔이 지금 가장 대표적인 991 색깔 두 가지 색상 중에 하나인데요. 착화감도 지금 992나 993보다는 단단하지만 탄성 있는 그런 느낌의 착화감을 제공해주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앞에도 absorber가 들어가서 걸을 때도 굉장히 좀 탄성 있게 잘 걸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네, 보시기 어떠신가요? 제가 볼 때는 992나 993과 뭐 비교를 해서 뭐 대신 이거 산다는 느낌보다는 991이 이 신발 자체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신발인 것 같습니다. 992나 993 구하기 지치신 분들이나 퀄리티 좋은 신발을 얻고자 하시는 분들이라면은 991도 매우 좋은 선택지가 될 듯 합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